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I got you,
안동의 월영교와 호반 나들이길을 다녀왔습니다.
you got me. We are two, too lucky.
월영교는 안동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Only your name spells home.
먼저 간 남편을 위해 원이엄마의 머리카락으로 만든 한 켤레 미투리, 즉 신모양을 다리에 담았다고 하는데요.
Day you were born, you have always known.
월영공원에 주차를 하고 월화정, 법흥교, 안동 시립박민속박물관까지 걸으니 약 칠 킬로미터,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Need you the most. My best friend got sent.
월영교의 야경이 너무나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야경을 보기 위해서 일몰 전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You know you my double flame whisper, my soulmate sister.
월영교는 댐 건설로 수몰된 월영대가 현 위치로 이전된 것과 월곡면 음달골이라는 지명을 참고로 지어졌습니다.
I see
길이가 삼백팔십칠 미터이며 이천삼 년에 안동호 위를 가로지르는 인도교로 개통을 했습니다.
you, see me. Same mother, different dads, but we're just as happy.
미투리를 형상화한 다리 모양이고 월영공원이 위치한 상하동과 안동 민속촌이 있는 성곡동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Remember when you were five, day by my side. Oh,
중간에 이렇게 월영정이 있는데요. 월영정은 앉아서 쉴 수 있게 그리고 주변을 구경할 수 있게 만들어진 정자입니다.
my best friend got sent my own good fortune. You know you are double flame whisper, my soulmate sister.
오래되지 않은 다리이지만 꼭 문화재처럼 느껴집니다.
You know you are. Oh, every time life
다리는 나무로 되어 있어서 유교도시 안동과 참 잘 어울리는데요. 다리 끝에서는 왼쪽으로는 민속촌으로 가는 길이고 오른쪽은 안동 호반 나들이길입니다.
me up, 원이 엄마 And we are inseparable.
이곳은 법흥교까지 산책길이 나 있는데 우리는 이 길을 걷기로 했습니다.
We are so
월영교는 연인들 사이에서는 제법 이름이 난 명소입니다.
My best friend got sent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손을 잡고 걸으면 영원히 사랑이 이어진다는 말이 있기 때문인데요.
You know you double flame whisper, my soulmate
이러한 이야기가 더해진 데는 원이 엄마의 편지가 한몫을 했으며 월영교가 세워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You know you are
원이 엄마의 편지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고성 이씨 문중 이응태의 묘를 이장하던 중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관에는 머리카락을 잘라 만든 미투리 한 켤레와 복중 아기의 배냇 저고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 편지와 유품들은 무려 사백여 년 만에 발견돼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응태의 부인이었던 원이엄마가 병든 남편의 쾌유를 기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머리카락을 잘라 미투리 한 켤레를 만듭니다. 하지만 아내의 정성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서른한 살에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이에 슬퍼하며 원이엄마가 쓴 편지가 바로 원이엄마의 편지입니다.
저, 아니야, 저거 위에 분위 뛰는 것 같아.
이 편지는 현재 국립안동대학교 박물관에 소장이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어? 내가 그랬거든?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며 걷는 산책길은 옆에 있는 남편의 손을 다시 한번 꼭 잡아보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다리에 불이 켜지기 전까지 법흥교까지 여덟 개의 쉼터를 만나면서 걷게 되는데요.
서서히 어두워지는 거야.
서서히 어둠이
칼 가면 그래도 불 들어올 수도 있겠다.
호수 위를 그리고 호반길을 적시고 있습니다.
칼 가서 불 들어올까?
앞에 보이는 것도 보조댐입니다. 안동댐의 보조댐입니다. 데크로 만들어진 수변에 만들어진 산책길인데요. 나무들과 어울려서 그리고 호반의 물과 어울려서 산책하기가 정말 좋은 곳입니다. 멀리 법흥교가 보이고 발로 돌아서는데 중간에는 낙석 때문인지 공사 중인 테크 구간도 있었습니다.
왔어. 끝까지 지금 이제 가려고. 당신 기다릴 것 같아갖고. 뭐 빨리 와. 사람 네 명 정도 지나갔어.
그리고 월영교 주변으로는 월영공원이나 안동시립박물관, 안동민속촌, 호반나들이길, 원이엄마의 테마길 등 관광자원이 많이 있어서 관광객들의 즐거움을 더해주기도 합니다.
어. 지금 가는 중이야.
일대의 산책로에 경관 조명시설을 많이 정비해 두었더라고요. 그래서 어둡지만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주변의 야경과 저녁 여덟 시가 돼서 가동하는 분수의 조화로 아주 아름다운 경관을 연출합니다. 지금 이곳은 테크길이 공사 중인 관계로 수변에 놓여진 부교입니다. 부교 위를 가면서 불빛이 켜진 아름다운 월영교를 봤습니다.
호수와 어우러져 빛과 물이 이뤄내는 아름다움이 환상적입니다. 호수에는 배와 요트들이 다니고 있었습니다. 주변 야경을 즐기기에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저희는 걸으면서 계속 월영교에서 행해지는 분수쇼를 보았습니다.
빨간색이잖아. 근데 분수가 강렬하지가 않네.
가지각색의 색깔로 변하는 분수, 월영교와 더불어서 월영교가 왜 유명한지를 마음껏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안 무서워 이제?
불에 비친 멀리 보이는 월영정과 월영교를 보면서 걷는 길은 지루하지 않고 즐거운 길입니다.
어? 뭐라고? 택시 오는데
처음에 시작했던 원이엄마 테마길을 지나면서 월영교를 지나지 않고 직진해서 민속촌 쪽으로 걸었습니다.
이게 원이 보라 그러네. 원이 엄마. 저. <laughs> 그럼 어찌냐, 어휴. 여성이 더 멋지다.
월영교의 호수의 문보트가 또 하나의 아름다움을 선사해 주네요. 이 길은 월영교 왼쪽으로 건너서 민속촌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멀리서 보아도 반영된 월영교의 모습은 무척이나 아름답습니다. 지금 보이는 다리는 영락교입니다. 영락교를 지나서 우측으로 가면은 안동 관광문화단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월영교 야경을 관람을 하고 원이엄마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의 산책을 마쳤는데요. 원이엄마의 애절한 사랑이 반영된 월영교. 우리는 지금 옆에 계신 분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야경이 빛나는 월영교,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